X two 풀체인지 모델이고요. 엑스투도 지금 뭐 할인은 되지만은 재고 자체가 별로 없기 때문에 좀 있는 거 바로 하셔야 됩니다. 뭐 엠삼십오아이 같긴 하지만 좀 엠삼십오아이처럼 좀 많이 스포티해 보이는 게 이십아이 모델의 특징인 것 같아요. 휠 같은 경우에도 엑스원 엠삼십오아이랑 똑같은 게 들어가는 것 같고, 이렇게 윈도우 몰딩도 전부 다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하고, 플러시 타입 도어 핸들도 스포티해 보이고, 시트 같은 경우에도 뭐 레드 시트라서 훨씬 더 스포티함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소형 에스유브이라서 시트 포지션도 낮고 실내 공간도 어 뭐 엑스원만큼이나 여유로운 게 또 엑스투의 또 장점인 것 같은데, 엑스원의 여유로움이라든가 이제 엑스투만의 또 스포티함도 제공이 돼서 또 엑스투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요게 또 시승차 보기도 힘들고 뭐 전시차 보기도 힘들다 보니까 X two 모델이 좀 많이 귀한 것 같습니다. 퍼스트 에디션 같은 경우에도 뭐 재고가 있는 것 같고, 무광 탄자나이트 blue, curved 디스플레이랑 이렇게 ambient light 조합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휴대폰 무선 충전, 뭐 armrest 수납 공간이 많이 좁아서 아쉽긴 하지만요. 센터 콘솔 하단에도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고, C타입이랑 <coughs> ambient light 이쪽에도 수납 공간도 글로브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 하만카돈 오디오도 들어있고, 복합 연비는 십 점 팔 킬로미터로 연비도 좋습니다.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도 C타입이랑 송풍구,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있고요. 뒷좌석 리어 카메라 들어가 있고, 어딨지? 여기 있구나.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 쿠페형 모델이지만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 수납 공간을 조금 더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엑스투가 또 워낙 귀하기 때문에 재고 있는 거 바로 하셔야, 하셔야 되고, 할인은 뭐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좋습니다. 재고가 자체가 별로 없기 때문에. 볼륨감 있는 뒷모습이라든가 이런 스포티한 모습도 X two 모델의 장점인 것 같아요.